초코 들어있는 거야. 근데 여기
Lovely, it has been lovely being around you for all these years. Lovely getting to know you. Now I'd like to show you to make things
사갈 거야, 먹고 갈 거야?
clear. I like that dimple on your cheek and how your eyes get really big. And when we laugh at everything and everyone and every day when we hung out, we would sing and we would shout. Man, it was lovely. We'd stay up late just 'cause we could, not that we should, but it was good 'cause we could be ourselves. And we can't do that anymore. Lovely, oh, it has been lovely being around you.
우리가 편안하게 먹을 수 있었던 건 우리 한편에는 사심을 갖고 이렇게 촬영을 가고도 좀 있다고요.
야, 아니다. 내가 대신 꽉 안아줄게.
아닌데 끝나면 온대.
야.
그래가지고 그래서 얘기를 했지.
어우 짜, 어우 짜, 어우 짜, 짜.
그래서 이 아빠 말 들으니까 그럴 수 있다. 그래, 그러고 말.
가자, 도라이 새끼야. 가자. 마지막 단계. 최고의 전성기를 떠올려라. 계속 돌려보면서 완벽하게 치료했대. 완벽하게 피칭했던
브이로그는 내가 책임진다.
얘 어디 갔어? <laughs> 너 왜 도망가? 너 키 더 컸어?
왜 얼굴 안 보여주시는 거죠? 내가 브이로그는 책임져 줄게. 카메라 까먹는 언니를 위해. 아니, 이거 화질 높여놔서 괜찮을 것 같아.
아, 눈부셔. 죽이고 싶잖아.
그리고 깔도 별로 그렇게 안 예쁘고 겨울이 청량해.
맞아.
근데 이거 죽이고 싶다 이런 거 들어가도 되는 거야?
<laughs> 어.
3, 2, 1. 찍힌 거야? 그런가 봐. 나 놀랬잖아. <laughs> 아니, 코. 응?
제한 시간 10초라며. 둘 다 아래 봤어.
얼굴 뒤로 빼래.
야, 이게 훨씬 낫다.
Take your photo one more time.
어? 아.
<laughs> 승질 날 뻔. 아닌데?
아니네.
당연히 이거지.
그치.
Photos developed in just 10
근데 나름 잘 나왔는데?
그니까.
아닌가?
일단 이거랑 앙버터 케이크밖에 안 먹어.
안 먹어봤다고?
이거랑 앙버터 케이크밖에 안 먹어봤어.
뭐 이거 정립 안 해?
도와드릴게요.
이거 안에 초코 들어있는 거야?
근데 여기밖에 안 들어있어. 내가 잘못 잘랐어, 지금.
사람 진짜 많다.
강남에도 있고 압구정에도 있고 선정릉.
여기서.
따라라라따.
아니, 일로 와봐. 이제 그거 된다.
아. 브이로그는 처음이야.
와우. 잘 따른다.
여기였네. 사실 얼굴 안
빨리 먹고 싶어.
안 말린 것 같은데? 아, 된다.
됐어?
안 돼. 내 손이 됐어.
된다, 된다.
됐다, 됐다. 오, 오, 야, 대박.
왜 내 얼굴이 안 나와?
봤어? 아.
편집에 넣어주셔야 돼.
네.
이게 맛집이네.
빠져 있어?
막장도 맛있어.
뭐야?
뭐야?
야, 이거 보내주기 아까운데?
이거 뭐야? 인스타 카메라.
공항대교 탈 거니까 그 느낌만 받고 가.
고항 이거 확대를 해서 찍어서 아싸 여행 간다 이러고
그럼 욕먹는.
나 뒤에 탔으면 멀미했을 것 같아.
나 지금 살짝 왔어.
미안. 나 배고파서. 미안. 나중에 이거 타이밍 잘 맞춰서 하면 여기서 촬영하면 되겠다.
야, 니네 뭐야? 오빠 창피해. 아씨.
너 머리 좋아하잖아.
응, 머리 어디 갔어?
뭘 좋아해? 일단 망. 아, 이제 구독자들도 보는 거야 이제?
그럼. 왜? 헉, 불쌍해.
하나 이쪽으로 해드릴게요.
네.
1kg, 1kg.
아, 네네.
아, 네. 우리 한 번 더 있네.
아, 있네. 한 번 더.
잘 가. 어머. 어떡해.
어우, 미친놈. 항상 난 저 표정이 너무 웃겨. 아무 영혼 없이 영혼 없는 표정으로 맛있게 먹고 재밌게 놀고.
나?
어. 웃는 것도 영혼이 없어.
내 친구 만나.
멍청해가지고 입만 웃어.
맛있어.
연기가 어떻게 하는
와!
그 인스타나 뭐 이런 거 되게 많겠네요. 유명하시겠. 여기 그쵸 인스타랑.
엄청 많아요.
예?
아니 읽고 하는 거 아니야? 랜덤 돌리는 게 아니잖아.
얘는 왜 안 익었어?
랜덤일 수도 있어.
그거 내가 방금 넣은 간장 새우야. 이거라고 덮어왔는데 안 익었네. 걸렸네. 미안. 왜 웃긴 거야? 왜 웃긴 거야? 뭐가 웃긴 거지?
이 말투가 너무.
아니 광고비 말하는 거.
어.
안 찍으면.
세금 떼고 뭐하고 뭐하고 뭐 하면은
아, 그치.
입술이랑 여기 입자가 안 닮아서.
밑에는 안 닮았대.
근데 여기가 내가 왜냐면 그 최수연을 닮았어 여기가.
아니야, 걔가 훨씬 길어.
아닌데?
내가 지금 수염 다 밀고 왔구나.
뭐야?
너가 뾰족해 더.
아, 말해.
아니, 수석 카톡 배웠었는데.
그리고
그래 교수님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어. 나이도 있고.
황만 교수님이랑 친하다 하더라.
잘하잖아. 고은 언니 1학기 때, 1학년 2학기 때 다니고 서경대로 넘어갔어.
아직 한국에 있는 거네.
메이크업 과로. 이거 하트.
우리 너무 멍청해 보이는 거 아니야?
바다다.
벌써 이미 들어간 거 같은데? 물에 들어간 거 같아. 기울었어.
기울어.
기울었다고?
나 날 즐기네.
봐봐.
안 맞아?
살짝 안 맞아. 이렇게 찍는 거야? 아, 이렇게 찍는 거야? 근데 하늘이 전혀 안 보이지. 야, 넌 안 나온다.
됐어. 됐어. 서봐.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야! 오! 야, 안 무서워? 야, 누가 보면 내가 너 죽이는 줄 알잖아. <laughs> 안 무거워.
아 달리는 거 아니었어?
생각보다 안 무거워.
업고 달리는 거 아니었어?
발 둘.
야 업고 달려줘봐.
맛있는 빵집. 트러플도 있어.
마늘 스콘.
마늘 스콘?
근데 비주얼이 맛있어 보이는데?
오!
이것 봐, 오레오 스콘. 어떡해.
얘 또 시작했다.
다 먹어?
아?
이거 교수님.
그런 것 같은데?
그지?
아, 그런 거 아니야? 떨어지면 천국 가서 천국에 있는 거?
이렇게 찌르는 거 아니야? 너무 무서워. 야, 가만히 있어봐.
68이야? 너도 68 아니냐?
아니, 나 키 컸어.
그래서 몇인데?
70.3? 아마.
너네는 에어드롭으로 보내면 되나?
응.
그냥 카톡에 싹 다 올리면 되는 거 아니야?
싹톡이래. 카톡에 올리면 그거 안 돼.
싹
싹 짜.
아, 나도 개인적으로 하는 중.
아, 더 있었어. 아이씨.
근데 이게 이렇게 찍으니까 좀 이 카메라. 안녕하세요. 임재호의 브이로그.
찍고 있는 거야?
응.
이게 또 줌한다. 원래 들켜서 뺀다.
<laughs> 줌을 어떻게 하는 거야? 왜 줌이 잘 안 되네?
줌 저걸로 버튼으로 하면 돼.
어디? 아, 여기. 아, 그렇네. 아, 근데 되게 천천히 빠진다. 천천히 들어가고.
어.
근데 손니는 진짜 오랜만이다.
힘들어.
이렇게 딱 있으면 찍어도 괜찮긴 하나?
둘이 같다고.
Don't leave it alone, have someone close to keep. 'Cause you will see between you and me.